잠깐만, 햇불이 모자라. 햇불이 머리가 모자라다.
나에겐 고기가 정말로 많아요.
찬 동그라미 나오지 않는 걸까?
목표물. 아, 뭐하지? 새끼소잖아. 어린 놈의 새끼가. 누나, 어디야?
뭐? 나?
아니, 나는 이제 말하고 와.
헐! 잠깐만. 간다.
말하고 가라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너무 깊게 파서 한 1분 걸린다. 1분 걸린다, 동아야.
시프트 누르지 말아봐. 아, 여기 또 다른 구멍 있네.
내가 옆에 하루 설치해놨는데 입구에.
누나 주민 좀비 있지? 걔가 서로를 죽이려고 하는데? 새끼서.
뭐가?
주민 좀비. 아니, 못 죽인. 어쨌든, 날 죽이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민도가, 아, 같이 내려가자.
잠깐만, 아니, 나 지금 집에 가서 뭐 좀 해야 돼. 막, 뭐 좀 만들어 가야 돼.
나는 지금 돌도끼가 필요해.
도끼? 좋아. 일로 와.
아니야. 내가 지금 옆으로 푸는데.
아씨. 야.
왜?
뭐냐, 스켈레톤이 나 때렸다.
근데.
기분 나쁘네. 나 너가 때린 줄 알았다. 나 너가 때린 줄 알았다. 순간 욕설 뻔했다. 스켈레톤이 나 때렸는데.
아, 누나, 너무 잘 캐는데? 돌멩이를? 아, 나도 초금 주지.
아, 그래? 일로 오라고. 나도 지금 초곡갱이 없어. 지금 한 개 쓰던 거밖에 없어. 줄까?
아니, 괜찮아, 그냥.
응.
그냥 묻어줘.
그거에 만족해. <laughs> 나 진짜 못됐다. <laughs> 그거에 만족하래. 야, 저 철곡갱이 지금 없어. 나 지금 거의 다 썼어. 지금 곧 있으면 부서져 이제.
나한테서 아이고, 얘 너무 불쌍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하겠다.
지랄하지 마.
그럴 수 있지.
그럴 일 절대 없어. <laughs> 모두 처먹은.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개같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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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난 지금 철이 필요하다. 난 지금 철이 필요하다고. 아, 철이 필요하다고. 망했어. 자, 일단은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어. 지금 돌곡괭이로 쓰는 수밖에.
나한테는 좀,
아, 잠깐만, 횃불 만들어야 되는데?
아, 또 캘 수 없는 그거 나왔다.
아, 진짜. 야, 내가 캔 곳에 너 갔어?
아니, 왜 그 땅을 쳐해놓냐? 아, 진짜 이 새끼가 진짜.
오, 나 아무것도 안, 아니, 거기 가는 게 못됐어. 베드랑 나.
어때, 사람들이 왜 나와?
아니, 누나만 왜 갈 수 있는 건 누나만 싫어.
나만 갈 수 있다 한 적 없는데 왜 갑자기 지 혼자 말 지어놓?
아니요, 아니요, 막 갈 수 없잖아요, 난. 아니, 누나 막, 매운이가 막 그랬잖아.
갈 수 없다 하진 않았어. 아니, 그거 아, 진짜. 아까 잘했어. 차라리 뭐 그게 낫지.
아, 그래도 좋은 게 있어서, 이거 자기 혼자서 내가 철 같은 거 얻으면은
아니? 좋은 거 없음. 아니! 아, 석탄 통째로 없어졌어! <laughs> 17개, 아, 자, 다시 들어왔다. 아이씨, 왜 자꾸만 없어져.
석탄이다. 레벨업 좀.
캐와.
아, 근데 위에 자갈 있어.
석탄 캐와. 잘했어. 아, 자가, 아, 개짜증 그거. 개짜증. 캐면 캐면 계속 남아서 계속 흘러 내려와가지고. 아, 개짜증나, 그거. 제가 빡쳐가지고 한 20몇 캤어.
아, 근데 레벨을 왜 잘 안 나오냐?
모르지. 걔가 삐꾼가 보지.
어, 드디어 좀 나와.
아, 잘 됐네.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상자. 상자 만들어야겠는데, 어?
야! 석탄이 계속 나와.
그래, 계속해.
무한리필이야.
안 날 때까지 캐. 그럼 되겠네. 작업대.
와, 여기 더 있어.
7, 3,
또 조금 보니까 여기 또 더 있어. 하지만 횃불이 없어서 더 이상은 진행이 불가합니다.
10.
불가합니다.
잠깐만, 동호야. 나 욕 쓸 것 같아.
횃불 하나를 뜯었습니다. 뜯어도 그렇게 어둡지 않습니다.
동호야.
응?
나 엄청난 욕을 지금 쓸 것 같아.
왜? 바로 앞에 철까지!
아니, 캐!
누나, 어두워서 못 보고.
그럼. 야, 그럼 캐지 마. 아니, 너 철곡갱이 없잖아.
아니, 돌곡갱이지. 돌곡갱이 어쩔 수 있잖아.
아, 돌고기 캐지구나.
아, 근데 두 개밖에 없다. 아, 세 개네.
헐, 빨리 캐. 아, 쉣.
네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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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름 망할.
다섯 개, 여섯 개.
이름.
철이 6개가 나왔습니다.
자, 네, 잘했어요. 동호 어린이. 그럼 그거 빨리 갖고 올까요?
네, 제가 쓸 건데요.
네, 알겠습니다. 갖고 오세요.
네. 길을 잃어버린 줄 알았네.
오케이!
와, 어두운 게 신이었다.
횃불 가져가지 왜 안 가져갔음? 야, 왜 안 가져갔냐고.
지금 있는 곡괭이를 그냥 싹 다 써버리죠.
다 쓰세요.
이렇게나 썼는데도 안 써진다고? 체력 안 보이는데, 드디어 없었다.
그다음 고맙어. 너 덕분에 철 발견했어.
야, 동아야, 돌 존나 많음. 돌 존나 많음. 돌 필요하면 가져가서.
네, 저도 돌 한 세트 다 14.
야, 나 이거 안에 템 정리. 야, 템 정리, 나도, 나 템 정리 내 담당이다. 안에 이거 상자 안에.
어, 어.
나, 그냥 너가 왠지 막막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
아니, 누나 나를 왜 이렇게
쏘리?
아이고, 난 철도 괜히 캐.
아, 쏘리!
응, 근데 어차피 내가 쓸 거라서.
그렇구면 이것도 말한.
아, 여기 우리 집 아니야?
뭐, 아씨.
여기 또 아이템 어디 갔어?
미친?
여기 또 막 화로 같은 거, 위에 설치네.
<laughs> 저거 지집 아니라고 한 거 싫어?
내 철 가져가지 마라.
안 가져갈 거임. 나 도둑질 안 함. 무기.
엄마가? 하얀 뭐 도둑질 않아.
나 미쳤냐, 도둑질하게? 야, 정신 나갔어? 나 의외로 생각보단 착해.
어린 너무 새끼가.
생각보단 착하다고.
알겠어요.
넌 내가 나쁠 줄 알았지?
어.
<laughs> 이 새끼가 미친나. 이 새끼가 끝까지 나대는 거 보소.
나는 6개니까 철 도끼랑 철칼 만들까?
놈의 새끼가. 캉만. 몇 개 했는지, 몇 개 씀?
6개.
와, 개쩌네, 이 새끼. 나 4개밖에 없는데 한 개만 줘.
아, 왜?
나 간다, 땅굴에.
응.
오, 따따따. 오, 따따따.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물에 빠지면 안 돼.
아이상가 하나만 줄게.
상자에 넣어놓으삼. 아, 근데 너 혼자 만들어라.
어. 나는 감옥 같은 거 안 만들 거야. 만들까, 그냥? 감옥도
아니면 너가 무기 만들든지. 우리 둘이 같이 다니자, 그럼.
나,
안전하잖아.
어. 나는 차라리, 응.
내가 갈게, 너가 보디가 돼. 아니면, 야, 곡괭이 캐. 야, 곡괭이 만들어.
그리고 이건,
철곡. 꼭 필요함.
그리고 이 막, 진짜 그건 좋은 점이 자기가 직접 또 만들 수가 있잖아, 맞지?
뭘.
봐봐, 이렇게. 봐봐. 상자 막 누르면 직접 만들 수가 있잖아. 이렇게 눌러가지고. 알고 있지?
아니, 몰랐음.
봐봐, 이렇게. 봐봐.
아, 잠깐만, 렉 먹었어. 렉 먹어, 지 혼자 캐줘봐. 아, 진짜?
이런 식으로.
나 아예 몰랐음. 얘 자동으로 막 떠가지고 그런 줄 몰랐음.
돋보기만 누르면 자동으로 되지.
아, 그랬음? 나 몰랐음.
뭐, 잠시만.
아, 이거 렉 먹어, 지 혼자.
나무 막대기 없어서 난 못 만든다. 아니야, 아마 나무가 있을 거야.
아, 잠깐만.
어휴, 다행이다. 나무.
그 절대 못 캐는 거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이거, 몰라, 마크 이상해, 지금 이 마크. 이쪽 마크는 이상해.
아니야. 그 막 도티랑 이런 사람들 하는 막 그 뭐지, 우리 옛날에 했던 마크도 있다고 했음.
자, 칼은 돌칼로 써도 상관없으니까, 일단은.
설치하고 올라가겠어. 진짜요. 동굴 옮기자. 내가 그래서 동굴 진짜 많이 옮겼었어. 아니, 옆에 벽을 캐. 벽 쪽에. 그러면 돼. 오케이?
내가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옆쪽을 캐자.
아, 좀비다. 아, 나 돌칼을 안 만들었네. 좀비가 우리 집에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일단 나 돌칼부터 들어올 수 있지.
막 우리 집에 들어와? 문 열고?
아니, 내가 지금 문 열어놨으니까.
왜 열어놨냐? 니가 안 열어놓으면 되는 거 아님? 현실 남매 두둔.
괜찮잖아. 괜찮잖아. 안다.
어, 인정.
아이고, 자기도 찾아주는 내가 특별히 너 물에 넣어줬다. 아니다, 너 그냥 죽어라.
그걸 물에 넣어주냐? 죽이지 그냥.
죽였어.
잘 써.
아, 조금 더 잔인하게 하지. 조금씩 조금씩 고통스럽게.
어, 인정. 우리 사이코패스님. 아, 자갈인가 그거 싫어. 모래처럼 계속 흘러내려오는 거.
그거 좋은 점, 부싯돌 얻었어. 부싯돌 가지고는 화살 또는 당연한 당근 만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그 라이터.
Redstone이다.
레드스톤!
Redstone.
캐! 캐!
<laughs> 싫어.
두고 깨갖고는 안 캐진 거 알고 있지?
야.
캐면 안 나는 거 알고 있지?
잠깐만.
아, 배를 왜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누나한테?
어?
누나는 불운해서.
야, 잠깐 나가자. 나 21분 찍었음. 아니, 21분 찍었다고.
그래서.